네, 깔때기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렇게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바로 이어서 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아, 깜짝 놀랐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저희 네, 그, 아, 오늘 깔때기 타임에 제가 사실 우리 저희 깔때기 타임에 두 그 도움을 주시고 있는 기관을 소개하면서 관련되신 분의 성함까지 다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성함을 다 못 외우는 관계로 오늘 이희우 대표님도 없고 <laughs> 송은강 대표님도 안 계시기 때문에 두 어, 어, 후원 업체에 그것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성장 그 한 축은 아산 나눔재단, 예, 마루일팔구에서 예, 늘 이 좋은 장소와 예, 다양한 것들을 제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저희가 방송을 촬영하고 있고요.
아산나눔재단 마루일팔공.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한 축은 한국성장금융 성장사다리 펀드에서도 늘 도움을 주고 계셔서 저희가 편안하게 이 쫄지 말고 투자하라 방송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장금융 성장사다리 펀드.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저희가 잠깐 쉬는 시간 동안 잠깐 말씀을 나누면서 뭐 질문할 거리가 좀 있다고 해서 예, 팀장님 좀 질문해 주시면.
네. 네, 네.
네.
네, 저희가 질문 좀 받았고요.
네.
일단 첫 번째 질문은 그 아무래도 좀 생소한 시장이고 없던 시장이다 보니까 이 시장의 어떤 경쟁 현황은 어떤지,
네.
네.
그리고 좀 구체적으로 이제 뭐 시장 규모나 이런 것들이 좀 나온다면 그게 어느 정도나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아까 대표님이 블루오션이라고 했는데 진짜 아무 회사도 없어서 우리 혼자 하고 있는 건지, 네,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으니까 뭐 세계적으로 보면 어떤가요?
네. 네, 네, 네. 지금 세계적으로 이 자율운항 기술에 대한 추세를 봤을 때 어, 중공업보다는 이제 선박에 들어가는 전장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 회사들이 더 앞서 나가고 있는
네. 음, 네.
음,
사실, 이게 사실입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우리는 모르나 일반인들 잘 모르나 뭐 콩스버그라는 회사도 좀 있고요.
네. 아,
음.
유럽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
햄버거 회사인 줄 알겠네요. 네.
그러네요.
<laughs>
<laughs> 굉장히
네.
네,
특이하네요,
네, 네, 네.
네.
이름이.
네.
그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제 수준이, 제 수준이 이 모양이라. 네, 네.
네, 네.
콩스버그, 네.
네, 뭐 그런 회사들을 필두로 해서
<laughs>
네.
원래는 선박에 들어가는 뭐 지피에스, 뭐 통신 장비, 그다음에 뭐 안에 들어간 전장 시스템, 네, 전자 제어 시스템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던 회사에서 아무래도 이제 그런 인프라나 어떤 자동화 쪽에도 신경을 쓰다 보니까 그쪽에서 뭔가 다른 회사들과 협업해가지고 이제 어, 무인화를 자율운항을 만, 기술을 이제 개발하려는 움직임들은 있고요.
아. 관련 장비. 어. 음. 있으니까. 음. 음.
어, 근데 이런 분들이 하시는 컨셉이 저희랑은 좀 다릅니다.
네.
그러니까 어, 자율운항이라는 키워드가 연구하는 쪽이나 혹은 뭐 군용에서는 좀 오래된, 오랜, 오래전에 나왔던 키워드예요.
음. 네.
근데 이분들의 그런 방식과 또 아까 말씀드린 제가 그런 전장부 업체에서 접근하는 방식은 어떤 기존의 여러 가지 아주 값비싼 센서들을 막 여러 개를 이용해서 막 열심히 하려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가격적인 한계를 극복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하면.
음.
그렇다 보니까 이제 예전부터 뭐 자율운항, 자율운항 하겠다 하겠다라는 게 해외에서 계속 발표가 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실체가 잘 없는.
음.
네.
음,
움직일 수는 있으나 그게 과연 기업의 알오아이를 맞출 수 있는 가격인가에 대해서는 계속 question mark로 남아있는 뭐 이런 상태가 지금
음.
음,
시장의 상황이라고
음.
음,
보시면 되겠고요. 아직 자율운항 시스템 시장이 정확히 규모가 뭐 돼, 되어 있진 않으나 뭐 시장 레포트들에서 하는 것들은 뭐 이천이십오 년에 막 백오십조 원 정도의 세계 시장 규모를 형성할 것이다.
규모는, 예. 아, 진짜 아까 말씀 초반에 얘기하신 자율 주, 그 운항까지 가게 되면, 네.
네, 뭐 그렇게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제 접안 모니터링 시스템은 그것도 이제 그런 시스템이 없지만 저희가 이제 이런 시장의 어떤 여러 가지 상황들을 판단해 봤을 때는 이제 한 오이시디 가입국 하는 주요 국가의 항만을 기준으로 판단해 봤을 때 어, 십일조 원 정도의 시장이 형성될 것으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럼 아직은 그 분야에서 의미 있는 규모의 매출을 내고 있는 회사는 뭐 딱히 없다 정도로 인지를 해도 되는 건가요?
예, 뭐 아주 그러니까 이런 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바다에서 먼 바다 있지 않습니까?
음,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미국으로 배가 움직이는데
네.
음,
태평양 한가운데서도 굉장히 고난도의 자율항 기술이 필요하느냐?
네.
거기선 사실 필요 없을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우리 자동차에 보면은 이제 속도 크루즈 컨트롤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좀 한적한 고속도로
배도
그쵸?
같은 데는 편하게 갈 수 있게.
네네.
네.
네, 차선인지 쫙 따라가면서 할 수 있는 배도 있습니다.
네. 네.
네, 배도 좋은 배들은 그, 예, 있습니다.
음. 아, 있군요. 네.
그래서 그거 딱 걸어 놓으면 선장님이나 뭐 누, 다 신경 안 쓰셔도 배가 그냥 그 항로를 따라 쭉 갈 수 있는
쉴 때도.
음,
기술인데요.
어.
이게 문제가 <laughs> 무엇이냐면 앞에 선박에 있어서 뚫고 지나갑니다. 네.
어,
그러니까 장애물을 고려하지 않고
아.
어,
그냥 정해진 경로만 쭉 따라가는 시스템이에요.
네.
마치 그냥 고속도로에서 자동차가 가듯이.
네. 네. 네.
단 자동차는 좋은 것들을 보면 앞에 자동차 있으면 속도 조절하지 않는.
그쵸. 네. 그쵸. 그러니까 예, 요즘은 자율주행인데 예전에로 치면 그거네요. 크루, 크루즈 기능.
그쵸, 그쵸.
예.
칠십 킬로미터를 이렇게 해놓고 발 떼고 이렇게 자도 그냥 칠십 킬로미터 가는데 <laughs>
해놓으면 그냥 그대로 가는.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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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차가 있어도 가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이런 제품을 만들고 있는 선박 전장 회사들은 여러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시장 규모를 키우면서 자율운항 쪽으로 발전해
음, 음, 음.
예, 예,
나갈 것이다.
네.
예, 예, 예.
거기에 지금 어떻게 보면 선두로 들어와 있다.
그렇죠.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또 혹시 질문이 아까 하나 더.
아, 네. 그리고 아까 또 한 가지 질문이 이제 그 지금 많은 업체들이 사실 관련해서 좀 사활을 걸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가 이제 자율주행 관련된
네. 자율주행. 네.
음,
그렇죠.
자동차 쪽이죠.
네, 네,
그쪽에서도 사실 비슷한 기술들이 많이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
네.
특히나 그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뭐 전력도 사실 상황이 훨씬 더 안 좋은 상황에서 실시간으로 이런 이미지들을 처리하면서 뭐 장애물을 걸러내야 되는 상황들에 맞닥뜨리다 보니까
음.
네.
아무래도 우리보다는 상황이 좀 더 열악하고 고도화된 시스템이 필요한 상황으로
음.
그렇죠.
느껴질 수도 있는데, 과연 이 시장에 이제 뭔가 된다,
네. 음.
진입장벽이 있는지.
네, 라는 게 보여질 때 이런 업체들이 안 오리라는 보장이 없는데, 그때 우리의 진입장벽이나 핵심 경쟁력 뭐 어떤 것들이 될 수 있는지 말씀을 좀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일단 저희가 가장 집중하고 있는 장애물 인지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어떻게 보면은 사실 딥러닝 기반의 어떤 이런 영상 처리 쪽에서의 가장 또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핵심은 바로 데이터죠.
네.
네네.
그래서 육지에서의 데이터는 단시간에 많이 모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그렇죠.
근데 해양 데이터는 바다로 나가야 되잖아요.
그쵸. 네네. 네네.
그래서 쉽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창업을 하고 나서 제일 신경을, 시간을 많이 투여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데이터 수집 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저희 나름대로의 데이터 수집 장치를 만들어서 뭐 어선, 뭐 여객선, 요트, 뭐 상선 등등등 거기다가 다 선장님들을 섭외해가지고 어, 그 데이터 수집 장치 만들어서 저희가 그 데이터 다, 다 수집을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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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이제 부족한 부분, 그러니까 저희가 데이터를 쭉 보면서 아, 이런 부분은 좀 데이터가 더 필요하다는 부분은 저희가 직접 배를 몰면서, 네,
오. 오.
어,
고무보트 몰고 저 먼바다
네.
되게 뭔가
나가서
바다, 바다, 바다 사나이시군요.
멋있는데요? <laughs> 네.
<laughs> 네,
얘기를 듣다 보니.
되게 뭔가 원피스 막 이런 생각이
네.
네, 네, 네.
나면서 뭔가 <laughs> 같이 한번
아, 팀장님 취향 나오는데 역시.
예, 굉장히 뭔가 이게 희망적이고 진취적인 회사의 느낌이 물씬 나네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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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또 모르는 분야라 약간 이렇게 좀 뭘까 애둘러서 질문하는 경향이 있긴 한데요.
네. <laughs>
이게
예.
네네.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듣다 보니 이제 뭐 예를 들면 대표님은 도대체 아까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명함에 이 피에이치디도 찍혀 있는데
네.
음.
어떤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창업하게 되셨는지, 그리고 아까 잠깐 공동 창업자 얘기도 하셨는데 공동 창업자는 지금 어떤 분들이 일하고 있는지, 또 궁금한 거는 지금 말씀 들어보면 이제 피오씨 단계면 아직까지 돈을 하나도 못 벌고 계신 것 같은데 아까 바다로 나가서 데이터까지 수집하고 있으면 비용도 꽤 많이 들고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네네. 그렇죠. 음.
네.
부분들은 지금 초기에 어떻게 감당하고 계신지, 일단 네, 본인 먼저, 본인은 어떻게, 네,
아, 네. 네, 저는 이제 저는 이제 로봇 시스템 쪽을 연구했던, 네.
무슨 박사신가요? 아, 네네네네.
박, 어떤 박사냐가
음.
네.
어떤 질문이십니까?
그러니까 그,
<laughs> 맞습니다. 이거
아, 연구 연구 테마가
저, 새 박사인지 새 박사인지 동물 박사인지 공룡 박사인지 궁금했습니다.
<laughs> 요새 박사가 굉장히
<laughs> 아, 예, 예,
네,
많거든요.
예.
종류별,
네, 네.
예.
아, 종류는 아니고 분야별로.
저는 이제 그, 그 이제 내비게이션 쪽을 연구했던, 네, 그런 쪽으로 이제 박사를 했었고요.
아, 네네. 네, 네,
이제 보, 저는 보, 그 이제 그 지피에스, 그러니까 global positioning system이 없는 상황에서 그 어떤 로봇이 자기의 위치를 정확히 어떻게 확률적으로 판단하는지에 대해서 좀 연구를
네. 오,
음, 음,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실내 환경도 이제 지피에스가 안 잡히는 환경이고, 뭐 지하라든지
음.
네.
뭐 물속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어떤 그 이제 로봇 자동화 시스템이 자기의 위치를 정확히 인지할 수 있는 시스템.
음. 그게 가능한가요, 근데?
어, 제가 박사를 받았으니까 <laughs> 일정 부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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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정 부분 가능한 걸로.
<laughs>
<laughs> 아,
네, 일정
네,
네네.
부분. 네,
네.
일정 부분.
그래서 그래서 뭐 그게 또 선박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시스템들을 연구했었습니다.
음,
전
그러면 박사 잘 하셨는데 갑자기 왜 창업을?
이제 박사를 졸업하기 전부터 이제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았고요.
네.
주변에 저보다 먼저 간 주변의 친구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선배들 보면서 내가 생각했던 미래와는 좀 멀- 거리가 있다.
네. 네.
음,
뭔가 좀 안 좋은 케이스도 봤고 좀 답답한 케이스도 보면서 저렇게, 그러니까 그분들이 잘못됐다는 건 아니지만 내가 내, 내가 꿈꾸는 삶은 저게 아니었다.
음. 음. 네. 음.
음.
뭐 망하더라도 내, 나 때문에 망하자. 뭐 혹은 뭐 내가 하고 싶은 일 하자라는 뭐 약간 그런 욕구가 좀 있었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던 와중에 이걸, 근데 그것도 사실 좀 고민되지 않습니까?
네, 네.
사실 부모님께서도 박사까지 했는데 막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그렇죠. 네. 우리 집에 박사가 나왔는데. 네.
그래서 제가 그래서 박사 했으니까 창업할 수 있는 걸 말씀을 드렸어요.
<laughs>
근데 여튼 이렇게
야,
어,
망설이고
어록이 나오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박사 했으니까 창업한다.
<laughs> 네.
야, 네.
<laughs>
망설이고 있는 와중에 이제 같은 연구실에 있던 친구들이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
네. 네. 아.
어,
이제 그 친구들한테 제가 이런 이런 미래에 대한 고민이 있다고 이제 얘기를 했더니, 아, 자기네들도 그런 고민이 있다.
음. 오.
어,
그러면 우리끼리 뭉쳐서 안 해볼, 못 해볼 수 있는 게 뭐가 있겠, 다 해볼 수 있지
음.
어, 어,
않겠느냐, 해보자 라고 이제 해가지고
네.
어, 어,
이제 공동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뭐 팀에 몇 명 정도 같이 일하고 계신 건가요?
지금 저희 공동 창업자 저 포함해서 네 명입니다.
네.
음,
네 명이 풀타임으로 일하고 있는
네, 네 명. 아니, 전체 직원은 지금 여덟 명이고요.
여덟 명이고요. 그 여덟 명이 그 네 분이 공동 창업을 했고 여덟 명이 그럼 그 네 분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우리 박 박사님과 함께 같은 부분으로 박사를 받으신 분들이신 거예요.
네, 네. 네.
제가 보니까 그 공동 창업자분들이 다
어,
아, 네네.
피에이치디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저희 이제 분야는 조금씩 다릅니다.
네.
근데 이게 모이면 땅굴바람 불만 딱 모이, 아, 이거 얘기하면 좀 아재, 아재인데 죄송합니다.
<laughs>
땅굴바람이 뭔가요? 네, 네.
아, 뭐,
저 압니다. 네.
아, 그래요?
아, 아시죠?
네.
아니, 아무튼 그 요소 기술들을 각자 연구를 해서 그 분야가 조금씩 다릅니다.
네.
뭐 예를 들어서 한 친구는 영상 가지고 모든 걸 다 인지하는 시스템을 했었고, 한 친구는 이제 어떤 바다에 가- 바다 환경에서 선박에 제어하는 것.
네. 음.
아,
아.
그러니까 좀 다른, 조금 잠깐만 말씀드리자면 자동차는 핸들 틀면 틀 만큼 잘 가잖아요.
조금, 네. 그렇죠.
그리고 옆에서 바람 분다고 옆으로 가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clears throat> 선박은 그렇게 가지가 않습니다. 유체에서 유체 위에서 둥둥 떠다니기 때문에, 예,
아, 유채 위에서 유식해 보이네요. 네. 네.
유체 역학.
예, 이런 물의 흐름이, 그러니까 물의 흐름이 생기면 옆으로 밀려나기도 하고요.
네. 아, 그렇죠.
바람이 불면 또 밀려나기도 하고요.
아, 고려해야 되는 요소들이 다르다.
예, 브레이크 밟으면 바로 딱 멈추지 않습니다.
어, 그렇죠.
에이비에스가 없어요. 그냥 저 멀리 가서 멈추기 때문에 뭐 제어가 그렇게 뭐 자동차만큼 잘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그런 걸 또 인공지능 연구한 친구 뭐
그렇죠. 네.
어,
등등등 해서 저희가 이제 대학원 때 어떤 걸 만들었었냐면 해파리 제거용 무인선이라는 테마를 또 했었어요.
와,
어,
그리고 뭐 녹조 제거용 무인선, 그리고 이제 기름이 유출됐을 때 그 기름에 오- 기름이 더 이상 퍼지지 않게 오일 펜스를 빨리 쳐줄 수 있는 해상 방제용 무인선도 개발했었습니다.
어, 네. 와. 그, 아, 그 세 가지 다 좋은 사업 같아요.
<laughs>
어, 그러니까요.
지금 하시는 건데 그 세 가지는 어떻게 안 된 건가요?
아, 예. 아, 아, 해파리 제거 무인선은 저희 연구실에서 기술 이전을 해서 어떤 중소기업이 그걸 사업화까지 진행했어요.
된 상용화가 어떻게? 어, 네네네.
네. 네.
오, 하셨군요.
어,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각자 한 기술들을 모아, 모으면 이제 무인선이 되는 거죠.
어, 그러네요. 어, 어,
네.
어, 네.
굉장히 조- 좋은 조합들이 이렇게
<laughs>
네.
딱 그 팔다리, 뭐, 머리, 어깨 막 뭉- 뭉쳐가지고 이렇게 하나가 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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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 지금 여덟 분이요. 그러면 창업, 그래서 창업을 하신 건 언제신 거예요? 몇 년 되신?
저희가 창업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했고요.
네.
좀 됐죠. 근데 저희가 사업은 이제 박사는 그 다음에 저희가 땄어요.
네.
그러니까 졸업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아, 박사과정 와중에 그러면 시작을 하신 거네요?
예, 일단 우리가 그 법인이라도 세워야 뭔가 우리가 이제 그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해서 했는데 지금은 조금 후회하고 있습니다.
네. 뭉치고 보자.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네. 법이 연식이 오래될수록 그렇죠.
먼저 아, 네.
네.
<laughs> 흔들리고
그 마음 잘 알죠.
네.
계시는구나.
네, 아, 네.
아, 네. 그래서 일 차년, 일 년 차 때는 졸업하기 전까지 열심히 사업 계획 이제 세웠고요.
네.
이제 후에 졸업한 후에 본격적으로 이제 진행을 했어요.
네. 네. 그러면 지금 본격적으로 사업을 하신 지 한 이 년 반, 삼 년?
이 년 정도 됐다고 보시면, 네, 네.
이 년 정도요? 이 년 정도 되신 거고, 그럼 그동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아직 일정 수입이, 그 회사의 수입이 많지는 않았을 것
네, 뭐,
아, 네.
같은데, 뭐 어떻게 뭐 투자를 받으셨냐, 아니면 뭐 정부 지원이라든지 뭐 여러 어떻게, 아니면 뭐 그 역시 좋은 우리 부모님의 지원을 받으셨다거나, 네.
음. 아, 아닙니다.
눈먼 친구가 돈을 냈다거나.
아, 그 저희는 어, 투자는 받았고요.
네.
투자는 엑셀러레이터를 통해서 한번 받았습니다.
아, 네네.
받았고 이제 국가 과제들을 좀 많이 했었어요.
네.
저희가 아무래도 그 여- 대학원 출신들이다 보니까 이 계획서 같은 걸 좀 잘 써서 그런지
네. 아, 페이퍼웍에
음,
아, 좀,
강하시군요.
음,
네네.
좀 그래서 초반에는 이제 그런 과제들을 통 국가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네, 지금까지 이제 그렇게 사업 아이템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어, 어, 그래도 고급 인력들인데 대단하시네요.
그렇군요. 네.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열정 가지고 하시기가 참 쉽지 않으셨을 텐데.
네. 재미, 재미있는, 그래서 같은 거기서 또 시작을 하셔서, 네, 지금 그리고 지금은 회사가 대전.
네네.
네.
대전과 울산에 있습니다. 네.
아, 대전과 울산에.
음,
네.
네. 그리고 아까 그 대표님 말씀하신 진짜로 이렇게 그 뭐 바다에 가서 그 데이터를 수집해 온다는 거는 뭐 어선을 사거나 그렇진 않으실 거잖아요.
네.
실제로는 어떻게 하시는 건가요? 그거에서 뭐 저희 장비를 좀 해서 해주시면 뭐 돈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하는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수집을 하시고 얼마나 뭐 수집하셨는지 조금 자랑을 해주시면.
음, 음. 어, 네. 뭐 흔쾌히 허락해 주신 분도 계시고요. 돈을 요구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저희가 이제 내세우는 것 중에 하나는 자동차에도 블랙박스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이제 선장님들께도 아니, 저희가 블랙박스 해드릴 테니까 이거
아,
음,
무료로
어,
음,
블랙박스 해드릴 테니까 데이터만 좀 주십시오.
뭐, 하, 네, 한 달 동안 뭐 삼 개월 동안 뭐 이렇게.
네, 네, 네. 그렇게 부탁하기도 하고 이제 돈을 요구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뭐 돈을 조금 드리기도 하는데 그, 부, 그 부분보다는 아무튼 저희가 이제 어떤 그 블랙박스의 서비스를 해드리는 대신에 이제 영상을 저희가 좀 쓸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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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좀 있고요.
네.
어, 저희는 동해, 서해, 남해 뭐 가리지 않고 다 모았습니다.
음,
음,
다 모았고 어, 해외 누군가가 이제 휴가를 간다. 그럼 또 부탁을 하죠. 저희가 이제 해외 데이터, 그래서 막 태국 막 이런 데 데이터도 모아오고 하와이도 있고 뭐 <laughs> 여러 군데 있고요.
아. 네. 음.
이제 그런 것들 막 하고 뭐 여러 가지를 통해서 이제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고, 이제 이게 데이터라는 것이 데이터의 양과 그 성능이 정확히 비례해서 올라가진 않습니다.
네.
양이 많아질수록 유효한, 유효한 데이터를 획득하는 게 더욱더 힘들어져요. 근데 저희는 또 나름대로 노하우를 가지고 그걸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쉽게 따라올 수 없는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네. 네. 음. 그럼 지금은 그러면 대표님이 느끼시기에는 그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될 데이터의 수준이 뭐 백 정도라고 하면
음,
네.
거의 백에 근접하게 데이터는 이미 축적을 하신 건가요? 아니면 뭐 삼, 사십은 돼서 일단 뭐 서비스를 준비하는 수준까지는 왔다. 어느 정도로 보고 계신 건가요?
저는 이제 출시 기준에 대해서는 도달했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그, 그렇지만 추후에 이제 경쟁사가 나타났을 경우에 제품의 퀄리티라든지 혹은 가격적인 측면에서 있어서는 성능을 좀 더 개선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이제 저의 욕심에는 아직 모자랍니다.
음.
네.
음, 아직도 데이터가 더 필요한 부분이 있다.
음, 음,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앞으로의 이제 뭐 기술 개발이 어느 정도 되고
그쵸. 네.
네.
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세일즈하는 것도 다른 산업에 비해서 굉장히 난이도가 있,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들은 저희가 뭐 어떤 식으로 공략하는 건지, 예를 들면 뭐, 뭐 그냥
음.
음, 음.
새로 만들어지는 배들을 집중적으로 공략해서 거기 뭐 빌트인으로 들어가게 넣- 넣는 건지, 아니면은 뭐 지금 이미 배를 가지고 있는
네.
그쵸.
회사들을 뭐 공략하는 건지, 뭐
어떻게 하는 건지. 예.
아.
어떻게 계획을 하시고 계, 계신지요?
제일 좋은 거는 사실 다 공략하는 게 제일 좋겠죠. 근데 저희가 지금 제일 첫 번째 타겟으로 하고 있는 것은 보험사입니다. 그래서 음, 요새 자동차도 보면 블랙박스 달면
어,
그쵸. 어, 할인 한 사, 오
보험료 할인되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퍼센트 할인해 주죠.
아, 네, 네.
네.
그 사, 오 퍼센트라는 것이 선박으로 갔을 경우에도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아, 그러네요.
네, 네.
어,
그래서 저희가 지금 생각하는 부분은 피오씨라든지 초기 판매를 거쳐서 이 시스템을 통해서 선장님들이나 혹은 사고율이 감소하거나 효율이 좋아진다는 것을 어느
어,
증명해서.
정도 데이터로 증명을 해서 이제 보험사를 타겟으로 저희가 영업을 할 거고요.
어,
어, 보험료가 내려가게 되면 사실은 뭐 선박을 새로 건조하든 이제 뭐 가지고 계신 분이든 분명히
음.
음,
요구하실 수 있는 시장이 형성이 될 거기 때문에
그렇죠. 음.
음,
이제 할 거고, 일단은 저희가 보험사 전에 해야 될 것은 새로 되는, 새로 건조되는 선박을 대상으로 할 겁니다.
네네네.
네.
음.
음, 그렇군요.
네.
어.
그러면 앞으로 아까 그 일 번 제품은 나왔고 이 번 제품 아까 중공업 쪽 이런 데랑도 이- 협의 중이라고 했는데요.
네. 네.
앞으로의 뭐 그 제품의 뭐 로드맵 혹은 사업의 로드맵, 뭐 앞으로 뭐 이, 삼 년 정도를 본다고 하면 어떻게 아까 지금 이제 뭐 보험이나 이런 쪽으로 주력하겠다는 얘기까지 해주셨는데요.
네. 음.
상품은 어떻게 되고 어떤 방식으로 뭐 매출이나 수익을 조금 더 생각하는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신다면. 네.
접안 모니터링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해 시, 그 시범 사업을 좀 진행을 합니다. 아무래도 없던 시스템이다 보니까 사, 사용자분들이 아, 좋다 좋다 하는데 이제 그 저희가 보여드리기만 하고 사실 사용을 많이 못 해보셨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일단은 올해는 쭉 깔아드리고 그거를 일단 사용을 하면서 이걸 사용했을 경우에 이 지금 접안에 대한 과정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실제 느끼시도록 할 거고, 매출 같은 경우에 이제 내년부터 일어날 예정입니다.
음. 네.
저희 그래서 이제 울산항만부터 시작을 해서 울산항, 뭐 부산항, 뭐 인천항, 여수, 광양항, 이게 우리나라 사 대 항만인데, 네, 요
음. 네. 항이 많군요. 네.
음,
사 대 항만을 중심으로 저희가 세일즈를 할 거고요. 지금 올해도 지금 오월 달에 또 휴스턴에서 열리는 그 해양 박람회 저희가 또 전시 참가합니다.
음.
그래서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그 박람회가 굉장히 그 해양 쪽에서 되게 큰 박람회고, 휴스턴이 또 굉장히 어마어마한 또 물류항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어.
거기 또 저 같이 세일즈를 하면서 또 세계적으로 퍼져 나갈 예정을 가지고 있고요.
네.
어, 선박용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해 피오씨를 거치고 그게 안정화가 되면서 아마 내후년쯤에는 제품으로 이루어지면서 조금
음.
음, 음.
조금씩 매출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또 투자 관점에서도 궁금한데 뭐 어느 정도 금액으로 뭐 아까 말씀하신 일 차 milestone을 뭐 milestone별로 어, 어느 정도 금액으로 이제 달성해 나가실 계획인 건지, 당장 눈앞에 예를 들어 펀딩 하실 계획이
음,
그쵸.
있으시면 뭐 어느 정도 금액 하시는 건지.
네, 그냥 뭐 쿨하게 저희는 다 이, 뭐, 이거 방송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회사에 일단 돈이 필요하신 거죠.
네.
네.
<laughs> 네.
얼마나 필요하신지, 뭐 저는 다 말씀드린 투자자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laughs>
예.
얼마나 필요하신지와 뭐 회사의 value로 볼 때 어느 정도의 뭐 지분은 뭐 내놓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
예. <laughs>
뭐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네, 이게 오종국 팀장님이 <laughs> 답변을 해주실 겁니다.
아,
네.
예. 저희의 지금 가장 가까운 milestone은 결국은 접안 모니터링 시스템의 어떤 큰 매출을 이루는 거고요.
네.
이제 거기까지 도달하는 데 있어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십오억 정도의 자금은 필요할 것 같고, 어, 투자 금액에 대해서는 이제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아무튼 첫 번째 milestone을 이루기까지 그 정도 금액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뭐 지분이야 <laughs> 이제 저희가 얘기를 편하게 또 나누면서 또 정해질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고.
네. 네. 네, 나는 네, 뭐, 네, 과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네, 네, 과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예, 네, 그러면 십오억 정도면 아마 뭐 시리즈 A,
<laughs> 예, 예, 예. 언제나 저는 오픈 마인드입니다. 네.
네네.
A 수준의 그 정도의 투자금이 필요하고 아마 지분도 이제 그 정도 부분이다 정도로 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음, 음, 음. 네.
네, 그 오늘 어쨌거나 쭉 말씀을 나눴는데 일단 그 어떻게 보셨는지 팀장님 좀 뭐 종합평을 한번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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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저희는 이제 초기 스타트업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최근에 약간 갈증을 느끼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좀 새로운 분야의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는 회사들이 많이 만나고 싶었고 궁금했어요. 근데 오늘 금연에서는 또 새로운, 어, 굉장히 새로운 분야여가지고 어, 재밌게 말씀을 들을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말씀해주신 대로 그 이 바다 쪽에서 이 장애물을 인식하고 하는 부분에는 분명히 시간적인 노하우와 데이터 처리하는 노하우들이 분명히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이 새로 열리는 영역에서 뭐 의미 있는 변화들 계속 만들어 나가시다 보면 뭐 globally도 뭔가 성과를 낼 수 있는 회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었고, 저는 굉장히 재밌게 들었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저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뭐 늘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송 대표님이 늘 재밌었다고 늘 어, 호감이 간다고 얘기해서 그렇다고 하지만 오늘도 역시 특별히 저는 여러, 여러 장, 여러 면에서 되게 좋았어요.
<laughs> 네.
어떤 면이 좋았냐면 일단 그 말, 그 물론 이제 그 우리 박 대표님이 얘기해 주신 내용들에 너무 사실 어떻게 보면 그동안 몰랐던 생소한 요소들과 생소한 분야이기 때문에 아, 이분이 하시는 얘기가 다 맞나, 그리고 이 회사가 기술적으로 그만큼 올라와 있나의 검증은 매우 어렵다는 걸 전제하에 역으로 뒤집어서 보면 어, 저나 또 그 실제로 지금 심사역을 하고 계시는 오종욱 팀 투자 심사를 하고 계신데도 거의 본 적이 없다라고 하면 유니크한 게 맞다는 거거든요.
<laughs> 아, 네, 네, 예.
네, 네.
근데 그 유니크한 영역에 어, 박사급 인력이 네 분을 포함해서 여덟 명이 삼, 거의 뭐 물론 이제 fully 한 건 이 년이라고 하지만 삼, 사 년간 일을 해왔다는 거, 그리고 팀이 깨지지 않았다는 거, 게다가 먹고 살았다는 거.
음. 네.
그게 정부 지원 자금이 됐든 뭐 엔젤 투자가 어떤 방식으로든 생존력을 가지고 그걸 해왔다는 거는 굉장히 저는 높이 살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게 이제 대내적으로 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외적으로 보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나라가 중개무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작은 나라치고 굉장히 많은 항만이 있고, 또 작은 나라치고 조선업 일 위, 중공업, 조선중공업 일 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강점이 있을 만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더더군다나 이제 박사급 인력이 전공을 하신 뭐 네다섯 분 정도가 탄탄히 모여 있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장점들을 생각해 보면, 그래서 이제 좀 예를 들면 그런데 갑자기 그래서 저희가 어, 조선소를 지어야 되니 이백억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으면 이제 해프닝으로 끝날 일이었는데, 적절한 수준, 제가 이십억이 넘으면 좀 고민하려고 그랬는데 시리즈 A 수준인 십오억 정도를 가지면 scale up을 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까지 도전해 본다 수 있다라고 하면, 물론 실패할 확률은 높겠지만, 그리고 제가 투자자가 아니니까 이렇게 막 얘기하는 건 물론 있지만, 충분히 저는 그 scale up이나 커졌을 때 부가가치를 생각해보면 굉장히 매력적인 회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저는 그런 관점에서 테크 기반의 혹은 scale up하는 거를 굉장히 중점적으로 보는 브이씨 분들이나 관심 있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이번 네, 쫄투편을 좀 보시고 뭐 연락을 한번 주시거나 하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네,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대표님 어쩌거나 오늘 출연해 주셨는데 끝으로 뭐 소감, 뭐 앞으로 어떻게 하시겠다 포부도 좋고요. 아니면 박사들이여 창업해보니 박사 창업은 정말 아니더라. 혹은 박사여 그 길은 아니다 이 길로 와라. 뭐 어떤 얘기든 좋습니다. 편안하게 뭐 얘기해주고 박사 후배들에게 얘기해 주셔도 좋고요.
네. 예.
편하게 얘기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뭐 오늘 이렇게 또 뜻깊은 장, 장소에서 또 제가 또 한때 팬이었던 네, 이분들과 함께
네. 아, 어, 아, 감사합니다.
아, 지금은 아닌가요?
네, 네.
<laughs> 지금은 아닌가요?
지금은 아닌 걸로. 지금은 아닌 걸로.
아, 제가 쫄불 애청자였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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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방송을 이렇게 기-, 이런 또 토크를 나누게 돼서 또 뜻깊, 뜻깊었고요.
네. 예.
어, 뭐 저희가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분야가 생소하다 보니까 이제 신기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만큼 저희의 아이템에 대해서 좀 대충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어, 이제 좀 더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음.
끝으로 이제 저희 회사를 좀 비교를 하자면 자동차 시장에 그 모빌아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네.
이제 이스라엘에서 시작한 회사인데 여기도 이제 자동차에다가 카메라 한 대만을 달아서 차선 인지하고 앞에 전방에는 장애물 인지해가지고 시스템을 전 세계에 있는 자동차 회사에 다 납품하고 있는, 지금은 인텔에 인수된
음. 음. 오.
어,
오.
회사거든요. 그래서 저희의 모토가 해양계 모빌아이입니다. 네,
어,
어.
그래서 저희가 그 거기까지 도달하는 때까지 잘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